안녕하세요. 환몽 감독 이설록입니다. 우리는 보통 타인에게 비춰지는 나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 진정한 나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나와 마주하는 용기가 필요하다. 그것이 시작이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. 음, 그리고 환몽, 이 제목에 대한 궁금증도 조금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어, 환몽이라는 제목은 이제 허황된 꿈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작품 속에서만 존재하는 하나의 픽션, 하나의 제품명입니다. 어, 타인의 꿈에 접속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판타지적인 요소가 들어간 제품인데요. 어, 상진이라는 인물이 이 제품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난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 행복해져. 내가 꼭 꿈을 꾸면 널 만나니까. 꿈속에서 만나지 못한다면 아마 안절부절 못할 거야.
그럴 일 없을 거야.
그래서 말인데 꿈속이 아닌 현실에서도 널 만나고 싶어.
아씨, 어떡하지 이제? 이거까지 막히면 안 되는데. 아, 아니 불법으로 또 존나게 딱 강하게 해놨어요.
최근 타인을 대상으로 꿈속에서 테러를 일삼는 행위가 빈번히 일어나 대중들에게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. 아,
어제 국회에서 통과된 환몽금지법이 오늘부터 시행되는데요.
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. 아, 조용히 해봐.
도대체 환몽이란 기기가 어떤 것인지 꿈연구소장 오현식 박사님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박사님?
네, 안녕하세요.
요즘 환몽이 아주 큰 이슈를 몰고 있는데요. 이 환몽이 도대체 어떤 기기입니까?
네, 환몽은 dream connecting이라는 기술을 토대로 머리에 직접 착용을 통해 타인의 꿈에 접속하는 기기입니다.
그럼 오히려 환영할 만한 발명인 것 같은데 왜 이 기기가 문제가 되고 있는 걸까요?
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우선 환몽이 지니는 일방향성, 익명성 때문인데요. 그 카멜레온이라 하죠. 그게 일종의 테러 조직인데 타인이 내 꿈에 접속하는 것을 막을 방법이 뚜렷이 마련된 게 없는 상태에서 꿈속에서 벌어진 테러가 문제가 되는 거죠.
야, 너 어떡하냐? 이제 그 아롱인가 그 아영이? 걔 못 보게 생겼다?
학계에서는 이걸 dream tethering이라고 하는데 또 꿈이라는 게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얼굴을 바꾸거나 가면을 쓰는 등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기능이 더 과감히 문제를 일으키고.
약 발라? 이제 효과도 없는 걸 뭐 그렇게 열심히 발라?
종원아,
어, 안 돼.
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그 환몽 쓰게 해달라는 거 아니야? 그거 금지된 거 알지? 알바하면서 몇 번 마주친 게 전부인 애한테 뭘 그렇게 빠졌는지.
작별 인사만 하고 올게. 아영이한테 작별 인사만이라도 하고 싶어.
어? <laughs>
보고 싶었어.
오늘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.
상진아, 널 현실에서도 만나고 싶어.
나도.
만나면 지금처럼 밝게 웃어줘. 응? 내일 다섯 시. 내일 다섯 시에 평촌역에서 기다릴게.
뭐하냐?
아, 오늘 만나기로 했어.
너 작별 인사한다며. 아니, 근데 그거 쓰고 나갈 건 아니지?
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이건 또 어디서 구한 거야, 이거?
화장실에 있더라. 이상해?
안 이상하겠냐? 응? 안 이상하겠어? 됐지? 나 이제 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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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두고 가면 어떡해!
저기.
됐어요. 감사해요.
뭐야, 왜 장난쳐?
네? 아, 어, 어, 기다리고 있었지. 어.
우리 만나면 웃어주기로 했잖아.
어. <laughs>
<laughs> 가자.
어떡해.
어떻게 됐어? 아, 들켰어? 어? 빨리 해, 어?
아, 아, 말 시키지 마.
어떻게 됐어? 아, 뭐래? 들켰어, 진짜?
아, 아무 일도 없었다고.
저 앞으로도 계속 너가 대신 만나주면 안 될까?
야, 상진아. 정신 좀 차려. 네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내가 내가 내 모습 빌려주는 거 허락했겠냐?
해주면 내가 이번 달 밥, 어? 설거지, 빨래, 청...
어, 지영아, 아니, 아니, 아영아. 어, 어, 잘 들어갔지. 어. 어? 내일 만나자고? 어, 아, 아니, 싫은 건 아니고. <laughs> 어, 어, 그래. 어, 너도 잘 자. 니 이제 어쩔래?
부탁할게.
너 커피 못 마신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아, 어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어, 어.
아영이는 치즈라면을 좋아한다. 아영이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좋아한다. 아영이는 개를 무서워한다. 아영이는 언덕에서 앞구르기 하는 꿈을 꾸곤 한다. 아영이는 왜 특히 오늘은 아니 얘는 둘이 무슨 얘기인지를 안 써놨어?
이종원? 이종원? 종원이가 누구야?
어? 종원이가 누구냐니? 그게 무슨 소리야?
너 상진이 아니지?
야, 해가 지는 걸 보려면 해가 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해가 지는 쪽으로 가야지. 언제까지 기다릴래?
종원아,
안 돼.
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쓰자. 나 이번에 말할 거야. 현실 속에서 만나자고.
약속 지켜라.
왜 왔어?
무서웠어.
네?
내 본 모습을 보면 너마저도 등 돌릴까봐. 내 자신이 미워서 너무 부끄러워서 너 앞에 설 자신이 없었어. 나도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 행복했어. 나도 꿈을 꾸면 꼭 널 만나니까.
상진이 맞지?
널 만났을 땐 활짝 웃어주고 싶었는데.
상진아, 내가 널 왜 좋아했는 줄 알아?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줘서. 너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겠어. 난 네가 나를 좋아해주는 만큼 너도 너를 좋아해줬으면 좋겠어. 비밀 하나 알려줄까? 아주 간단한 건데 마음으로 봐야 더 잘 보인다는 거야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
어떻게 됐냐?
비밀 하나 알려줄까? 아주 간단한 건데 마음으로 봐야 더 잘 보인다는 거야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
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.